날마다 예수님 모습을 닮아가길 소망하는 우리 꿈땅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찬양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찬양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 앞에 있습니다. 우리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찬양해요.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할렐루야. 네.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찬양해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찬양해요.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라고 우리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주일 새날을 열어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 생각, 행동을 반복하며 구별된 삶을 살지 못했음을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더욱 사모하여 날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유년부 친구들 코로나19로 인하여 함께 모이지 못하고 있는 처소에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을 간절히 기도하며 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땅히 행할 바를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22장 6절 말씀대로 모든 신앙의 선배되는 부모 그리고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속에 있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를 가르칠 수 있도록 힘쓰고 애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신영주 전도사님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유년부 친구들 귀를 열어 말씀을 경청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셨던 예수님을 본받아 다음 세대의 주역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어둠 속에서 빛을 밝혀주실 것임을, 또 새길을 열어주실 것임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승리의 삶을 살 것임을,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수정교회 꿈땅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이제 9월도 둘째 주가 되었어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있어서 우리의 정체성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우리의 정체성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수정교회 유년부입니다. 꿈땅 유년부죠. 9월 한 달 동안은 개혁, 좀 어려운 단어이긴 하죠. 개혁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나라, 가정, 나를 새롭게 하는 것을 개혁이라고 해요.
지난주 말씀 제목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맞아요. 나라도 가정도 나도 바꾸려면 먼저는 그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에요. 지난주에 만나봤던 여호사밧 왕은 재판관을 세우고 자신의 뜻이 아니라 재판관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재판하게 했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 바르게 가르치고 새길 말씀 전도사님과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사무엘상 2장 30절 하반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거예요. 바르게 가르치고. 사랑하는 꿈땅 유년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는 가족 때문에 고민이 많은 사람이 나와요. 누구일까요? 바로 엘리 제사장이에요. 엘리 제사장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어요. 이 홉니와 비느하스도 엘리 제사장처럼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돕는 제사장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엘리 제사장은 이 두 아들 때문에 고민과 걱정이 많아요. 바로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어디에서? 맞아요. 하나님의 성전에서 악한 행동을 저질렀기 때문이에요. 어떤 악한 행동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제물을 함부로 가로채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무시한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행동이었어요. 또 하나님의 제물을 삶는 솥이 있었는데 그 솥에 쇠 갈고리를 푹 하고 찔러서 나오는 것을 고기를 먼저 가로챘어요. 나중에 제사를 다 드리고 나서 제사장의 몫으로 음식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이 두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에요. 또 고기에 기름을 태워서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하는데 먼저 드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드릴 생고기를 빼앗았어요.
저런 저런. 그것은 제사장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나쁜 행동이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제사장뿐만 아니라 우리도 예배드리는 예배자들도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악한 행동 때문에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셨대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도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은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엘리 제사장은 두 아들을 불러서 잘못을 타이르기도 했어요. 얘들아, 그러면 안 돼. 그건 죄를 짓는 거야. 다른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것도 나쁜 것인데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단다 하고 타일렀지요. 하지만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의 악한 행동을 멈출 순 없었어요. 멈추게 하지는 못했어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엘리 제사장에게 보내서 엘리 제사장을 꾸짖으셨어요. 선지자는 엘리에게 이렇게 꾸짖었어요. 어째서 너희는 백성들이 내게 가져오는 제물까지 욕심내느냐? 어째서 너는 하나님인 나보다 내 아들을 소중히 여기느냐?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엘리 제사장에게 전하셨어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 엘리 제사장은 어떻게 했어야 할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왜 엘리 제사장을 꾸짖으셨을까요? 엘리 제사장의 잘못이 아니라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의 잘못이었는데도 말이죠. 그것은 두 아들의 악한 죄와 바르게 가르치지 못한 엘리 제사장의 잘못 때문이에요. 때로 우리 친구들이 잘못했을 때 다른 사람들이, 다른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쟤는 도대체 가정에서 어떻게 가르친 거야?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엘리는 제사장이었지만 아들들의 잘못을 꾸짖지 않았어요. 고쳐주지 않았어요.
또한 엘리는 아빠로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도록 가르쳐야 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어요. 결국 하나님은 그들의 죄 때문에 엘리를 크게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죄로 인해서 두 아들은 죽고 그의 가문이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무시하고 제물을 가로챘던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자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바르게 가르치지 않았던 엘리 제사장. 이 사람들의 행동 모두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큰 벌을 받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어디에 있나요? 때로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수정교회 친구들이 있을까요? 꿈땅 유년부 친구들이 있을까요? 부모님의 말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맞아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귀를 쫑긋하고 들어야 해요. 말씀을 읽어야 해요. 바르게 가르치고. 전도사님도 그리고 가정에서 부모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말씀 안에서 바르게 가르치려고 애쓰고 수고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바른 가르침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좋은 선한 열매들을 삶 속에서 많이 맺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 있는 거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 제사장은 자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해야 했지요? 맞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도록 가르쳐야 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바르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가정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웠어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